안녕하세요, 노돌프입니다. 오늘은 오븐없이 만드는 촉촉한 케익, 초코 케익 믹스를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추가 재료는 물 100ml, 거품기, 계란 하나, 전자레인지입니다. 계란, 오! 오! 오, 노른자 들어갔다, 노른자 들어갔다, 노른자 들어갔다. 이러다가 쏟을 수도 있으니까 오! 보자. 오일 뜯기! 이제 오일 색을 볼 차례. 오, 이게. 오. 케이크용 오일이 이런 거였구나. 거품기 배달! 오! 검정색이 뭐예요? 와. 오! 오, 이거 뻑뻑하긴 한데. 오, 이거 많이 섞어야 되겠다. 오! 오, 이게 초코가 나왔습니다. 빵 말고. 오! 됐다. 오! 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! 맛있네요. 이 초코가 엄청 맛있네요. 초코. 이 초코가 맛있네요. 틀이 다 만들어졌습니다. 이제 틀에 붓겠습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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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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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간다. 와!
색깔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. 다 나오면, 이야! 들어가라! 초코가 아주 맛있네요. 와! 이제 내려오고 있습니다. 또 다시. 오! 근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? 평편하게 만들기가 조금 어렵네요. 이걸 다 채워야 해서 조금. 전자레인지에 종이 틀에 넣고 4분간 구워주세요. 4분 후에 보겠습니다. 와, 으아, 뜨거, 뜨거. 가까이 갔는데도 뜨거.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지금은 뜨거워서 못 먹고 조금 이따가 먹겠습니다. 잘라서 먹어보겠습니다. 어이구, 오! 완전 맛있다. 이번에 이 부분. 오,
맛있습니다.